당신은 하나님과 평화롭게 지내고 있거나 그분과 전쟁 중입니다. 그 중간은 없습니다. 신앙에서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믿음은 선택의 문제입니다. 어느 쪽에 설 것인지 입장을 정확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하나님 편에 설 것인지 아니면 세상 주관자 쪽에 설 것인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지 이것도 선택하고 저것도 선택할 수는 없습니다. 신앙이라는 것 자체가 어중간한 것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편인가, 세상 편인가, 원하는 것이 구원인가, 세상의 재물과 성공인가, 주님께 영광 돌리겠는가, 세상의 칭송을 받겠는가, 신앙의 정체성을 분명히 드러내어야 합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